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C클래스 가격에 S클래스 가져가신다면요. E클래스 가격이라고 하기에는 아니에요. 6천만 원대면 요즘 C클이잖아요. 자, 벤츠 S350D입니다. 2020년 1월 21일에 최초 등록한 2019년형, 주행거리는 46,262km예요. 신차 출고 가격 1억 4,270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반보다 더 감가가 됐어요. 6,390만 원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은 2회 잡혀 있는데 9만 원, 170만 원 요렇게 부품가 2회 잡혀 있어요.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그냥 블랙에 블랙이고요. 2019년형이잖아요. 페이스리프트 이후 모델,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WE 바디 이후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4만 킬로대 차량이라 키로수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색상 좋아하는 블랙에 블랙입니다. 사실 이 영상을 오래오래 찍다 보면 딱 느낌 오는 차량들 있잖아요. 얘도 좀 빨리 나갈 것 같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돼요. 자, 엔진룸 열어보면 2.9 디젤, 2925cc, 286마력, 61.2토크, 구동 방식은 후륜 구동입니다. 고급스러운 주행 질감도 잃지 않은 차량. 디젤이라서 주행 질감 어떨까요? 소음 진동 어떨까요? 고민하시는 분들 아니요. S클래스는 다릅니다. 자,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요, 차키 보여드리려고 두 개 모두 가지고 왔어요. 차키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앞에 1열은요, 열선 통풍 전동 메모리 시트 모두 되고요. 시트 상태도 너무 괜찮죠. 정말 연식 키로수 다 잘 나온 차량, 감가는 제대로 된 차량입니다. 스티어링 휠도 우드하고 가죽 요렇게 조화가 되어 있고요. 대형 디스플레이 두 판 연결된 모습도 확인이 됩니다. 앞쪽에 뱀풍구 동그랗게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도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사용감 없이 되게 깔끔한 게 특징이에요. 자, 위쪽에 썬루프도 체크하시고요. 색상은 진짜 그냥 깔끔 블랙 블랙이에요. S클래스의 정석. 자, 2열 공간도 보러 가시죠. 체크를 좀 몇 가지 해드릴게요. 후석 모니터 달 수 있는 거치 공간은 있어요. 그런데 후석 모니터는 없습니다. 요 자리에 옷걸이 많이들 설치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유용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통풍 시트 없고요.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그 부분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뒷자리 통풍 상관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뭐 개의치 않으시는데, 그래도 있고 없고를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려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시간 없으신 대표님들이 영상만 보고 전화로 출고하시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원거리에 사시는 대표님들도 그렇고요. 저희가 탁송 출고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더더욱 출고하는 대표님들의 입장에서 뭐는 있고 뭐는 없고 제가 꼼꼼하게 살펴드려야 되잖아요. 후석 모니터, 통풍 시트 없습니다.
위쪽에 썬루프 1열, 2열 모두 확인이 되고요. 송풍구 여기, B pillar 송풍구도 여기 확인이 되고요. 공조기 LCD 창 확인이 됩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2열 공간은 더더욱 깔끔한, 이런데 보면 사용감 거의 없는 거 느껴지시죠? 그래서 진짜 차량 상태 너무 좋습니다. 연식 키로수 다 괜찮아요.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자, 이제 차량 뒷부분하고요. 트렁크 공간도 보고 오시죠. 얼마 전부터 저희 카메라 감독이 아우 머리 아파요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사실 중고차로 구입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매물 고르는 일 진짜 머리 아프잖아요. 머리 아프게 고민하지 마시고요. 일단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업체를 고르신 다음에 그 업체와 상담을 통해서 매물을 찾아보세요. 사실 중고차 업체끼리는 매물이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시잖아요. 업체를 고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책임질 수 있는 업체, 믿을 수 있는 업체, 한 곳에서 오랜 기간 신뢰 쌓아온 업체를 고르세요. 스타카가 정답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다시 한번 조건 설명해드릴게요. S350d 2020년 1월 21일 최초 등록 2019년형 차량, 주행거리는 46,262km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1억 4,270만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6,390만원, 정식 출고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보험이력 2회, 경미하게 9만원 170만원 잡혀 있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도 없습니다. 자, 실키로수가 4만 킬로대 차량 맞습니다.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혹은 중고차 사야 되는데 매물 같이 고르고 싶어요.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3층에 있습니다. 저희 수원역 인근이니까요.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도 수원역 열차나 고속버스 이용하시면 되고요. 미리 말씀해 주시면 픽업도 나갈게요. 자, 지금까지 이하나였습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안녕.